드레드노트. 워해머 4만을 대표하는 메카 중 하나로 쓰러진 스페이스 마린 영웅들을 위한 전투기계입니다. 이 전투기계의 조종용 석관에 안치되는 스페이스 마린들은 치명적인 부상으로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전사들이며, 이 석관에 안치됨으로써 쓰러진 마린 영웅들은 죽음에서 부활하여 드레드노트 기계와 하나가 되어 영원한 전쟁을 수행하죠. 현 4만 년대의 드레드노트는 대부분 카스트라페룸 패턴 혹은 프라이모리스 마린용 리뎀터 패턴 드레드노트인데,
Sons of Sanguinius are not.
과거에는 이보다 더 다양한 드레드노트들이 존재했습니다. 오늘은 과거의 드레드노트들에 대한 영상입니다. 컨템터 패턴 드레드노트. 컨템터 패턴 드레드노트들은 사실상 최초의 드레드노트로 위대한 성전기에 개발되어 호루스 헤러시 시대까지 주로 쓰였습니다. 위대한 성전기에 기계교는 전장들에서 쓰러진 뛰어난 영웅들을 다시 되살려 활용하는 방안을 연구하였는데, 그 해결책으로 나온 것이 손상 및 오염 부위를 제거하고 고대 기술의 생명유지용 석관 기계에 넣어 드레드노트화하는 것이었죠. 이렇게 탄생한 최초의 드레드노트들인 컨템터 드레드노트는 4만 년대의 드레드노트들보다 더 거대하고 진보된 전투기계들입니다. 장갑 설계, 구동관절 및 무기 통제와 조준 시스템들은 물론이고 내장된 진보된 자동화 아크 원자로 덕분에 더 높은 출력이 가능하고 아토마틱 방어막 생성기로 자체 방어막을 형성하여 생존력도 더 높았죠. 무기 또한 현재의 이중 lascannon, plasma cannon, multimelta 등등 외에도 전차 사냥용 conversion beamer, volkite dual culverin 등의 고대 무기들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Heresy 이후 현 4만 년대에 이르러 컨템터 드레드노트 기술력은 기계교의 관리 수준을 넘어서 버렸습니다. 혹은 기계교에서 일부러 감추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컨템터가 기계교의 전투용 오토마타들과 기술을 공유하기 때문이라는 추측도 있죠. 아무튼 이런 이유로 컨템터 드레드노트들은 현재는 거의 볼 수 없습니다. 이들을 보유한 일부 챕터들은 이들을 매우 존귀한 유물로 숭배하고 있죠. 데레데오 패턴 드레드노트. 호루스 헤러시 기간에 개발되어 이 시기에만 쓰였던 드레드노트입니다. 이 드레드노트는 오직 화력 지원에만 초점을 두고 만들어졌지요. 당시 이 드레드노트는 컨템터 드레드노트보다 생산이 어려웠으며 덕분에 전성기 때에도 비교적 희귀했던 드레드노트입니다. 아토마틱 방어막 생성기 및 단단한 떡장갑과 무시무시한 화력 덕분에 이들은 Heresy 시기 양 세력 전부에서 그 수요가 폭발적이었지요. 이들은 이중 암빌루스 autocannon, 이중 아라크누스 heavy lascannon, 이중 헬바이어 plasma carronade 등의 강력한 중화기를 사용하였으며 각종 부무기들을 장착하고 있었는데 차체 내장식 부무기들 외에도 에일로스 미사일 런처, 보리아스 대공방어 미사일 등을 추가 장착 가능했죠. 이들은 helical array 및 각종 전투연산기들 덕에 무기 정확도가 매우 높았으나 대신 동력 소모가 심하여 시스템을 풀가동하면 기동이 불가해지는 단점이 있었다 합니다. 어쨌든 이 드레드노트 또한 오늘날에는 거의 보기 힘들었습니다. 보유하고 있다 해도 수리가 불가능하므로 전장에 동원하는 일이 거의 없죠. 레비아탄 공성 드레드노트. 레비아탄 공성 드레드노트는 위대한 성전 말기 실험 생산되어 Heresy 시기 쓰였던 가장 거대한 크기의 드레드노트입니다.
이들은 기계교 개입 없이 테라에서 직접 연구 및 생산된 드레드노트들로 그 설계에 들어간 일부 기술들은 기술 암흑기 시절에 것들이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강력하고 귀한 전투기계였기에 황제는 자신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자들에게만 그 설계를 공유하였습니다. 호루스 같은 자들 말이죠. 덕분에 헤러시 시대 당시 모든 군단들에서 이 전투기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제조에 필요한 자원이 막대하여 거의 임페리얼 나이트에 필적했으며 실제로도 그 크기와 화력면에서는 현재의 임페리얼 나이트들과 비슷합니다. 이들은 이젠 거의 볼 수 없는 이색적인 대량파 괴무기들을 사용했습니다. 근접용 공성 발톱, 공성 드릴로 성벽과 전차를 종이처럼 찢어버릴 수 있었고 원거리용 사이클로닉 멜타랜스, 스톰 캐논, 그래브 플럭스 폭격기 등으로 적 보병들과 전차들을 순식간에 녹이거나 중력장으로 G4로 만들어버릴 수 있었죠. 또한 이중 볼카이트 클리버, 중화염 방사기와 포스펙스 발사기 등의 부무기도 차체 내 외부에 장착하고 있었지요. 이들도 현 4만 년대에는 생산 유지가 불가하여 거의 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극소수가 쓰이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부활자 카랍쿨린이 있죠. 카랍쿨린은 레드 스콜피온 챕터의 전 챕터 마스터인데 인도미투스 성전 당시 치명적인 부상으로 레비아탄 드레드노트에 안치됩니다. 이후 그의 형제들에게 부활자라는 존칭으로 불리고 존경받으면서 레비아탄 공성 드레드노트로 활약하고 있지요. 이외에도 위대한 성전기와 헤러시를 거쳐 지금까지 살아남아 대균열 이후에는 아마게돈 전역에 참전한 아이언 핸드 챕터의 고대인 클라비거 칼럼도 있죠. 이들은 매우 강력하고 단단하여 이처럼 일부 기체들이 현역으로 쓰이나 그 시스템이 워낙 복잡하여 세안 치자에 큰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존귀 여기지만 대체로 사용을 꺼려하고 있죠. 애초에 생산 및 관리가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끝으로 이 고대 드넛들과 비슷한 시기에 퓨리본두스나 루시퍼, 패턴 등의 더 기이한 드레드노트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 둘은 오늘날에 이르러 충성파와 배반자 모두 잃어버린 상태라 알려져 있습니다.